아, 여러분들 중에서는 이제 우리 어, 어, 김진석 회장님 노래를 듣고 있는 도중에 어, 조금 우리 여기 그 사장님을 원망을 하시는 분이 있을 겁니다. 아니, 내 노래할 때는 에코도 넣어주지도 않고 그냥 김진석 할 때만 그냥 에코 넣어준다 이렇게 아마 어, 좀 생각하실 분들이 계셨을 거예요. 그죠? 근데 사장님 바꾼 거 없죠? 그, 그대로죠. 그죠? 그럼 이게 왜 이런 차이가 올까? 오늘 중요한 거를 지금 여러분들한테 이게 회장님이 제시를 해주는 겁니다. 기계도 인물을 알아봅니다. 어, 인물을 알아봐요. 발성을 이쁘게 하고 있는 사람은 더 이쁘게 만들어줘요. 에코가 찰랑찰랑찰랑하게 만들어요. 찰랑찰랑찰랑 하잖아요. 지금 요대로 음반 내도 되잖아, 지금 그지? 어, 이게 뭐냐면은 발성이 균형이 맞춰져 있다는 겁니다. 딱 기계가 좋아할 수 있는 limiter, 최고의 limiter와 최저의 limiter와 이런 것들이 다 조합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 에코가 스스로 입속에서 만들어져 나가. 예를 들어서 천년을 이거하고 천년을 이거를 지금 기계가 받아들였을 때 같이 취급해 주겠어? 아니면 앞에 거를 예쁘게 만들어줘요? 뒤에 거를 예쁘게 만들어줘요? 당연하죠. 왜? 원본 자체가 예쁜데. 앞에 거는 아무리 기계가 예쁘게 만들어져 봤자 깎고 뭐 분칠하고 해봤자 더 이상 예뻐지질 않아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모르는 게 이런 것들이라고. 이 기계는 보면은 우리가 에코 기계가 사장님 그 컴프레셔가 있죠, 그죠? 컴프레셔. 컴프레셔는 뭐냐면은 소리를 어떤 사람 너무 소리 꽉 질렀다가 또 너무 또 저음에 가면 또 소리가 들릴 똥 말똥 이렇게 안 들리다 이렇게 하는 거를 웬만큼 사람들 귀에는 들리도록 할 수 있도록 적은 것은 키워주고 너무 고래고래 고압지는 것은 사람들이 깜짝 놀라 경기 이렇게 해가지고 실려 나가야 되니까 네, 경기 안 일으킬 만큼 낮춰주고 이렇게 큰 것은 낮춰주고 적은 것은 증폭시켜주는 기계를 컴프레셔라고 합니다. 그 다음에 그냥 우리 일반 육성을 이제 예쁘게 예쁘게 이렇게 화장을 시켜주는 걸 에코라고 하는 건 다 압니다. 그죠? 근데 그 에코도 있잖아요. 아무나 에코를 주는 게 아니에요. 거친 목소리는 에코가 거의 안 들어갑니다. 탁하고 거칠고 결이 곱지 않은 그런 목소리에는 에코가 들어가도 거의 안 들어간 것처럼 들려요. 왜냐하면 에코가 헷갈리는 거예요. 그 거친 목소리 중에서 그 거친 목소리 중에서도 칠십 퍼센트가 거친 목소리지 또 고운 목소리가 삼십 정도 좀 들어있거든. 다 거칠어져 버린다면은 아예 얘가 포기를 하고 거친 데 맞춰버려요. 그런데 삼십 퍼센트 정도 이쁜 소리가 있다 보니까 에코는 항상 뭐냐면 거친 목소리를 선택하는 게 아니라 예쁜 목소리를 선택하는 속성이 있어서 삼십 거기에다가 맞춰버리기 때문에 칠십이 아예 에코가 안 들어가 버리는 거예요.
이제 이해하셨습니까?
예.
그래서 우리는 뭐냐면 소리를 전부 이쁘게 이쁘게 거칠지 않게 다뤄줘야 된다. 그 얘기입니다. 근데 지금 회장님은 뭐냐면은 인후 상구성 공명음을 사용합니다. 자, 그래서 내 인생 고달프다 이거를 지금 해요. 하면서도 원래는 내 인생 고달프다 울어본다고 우리 그냥 전이 발성한 거 있잖아요. 연습한 대로 그걸 해놓고 뭘 했냐면은 여기서 감정을 더 주려고 성대에서 많이도 아니고 십 퍼센트로 멀어지게 해서 두성이 십 퍼센트 들어와서 부드럽게 만드는 거야. 내, 내 인생 고달프다 울어본다고. 이러니까 중심이 무너지지 않고 또 예쁜 소리 뒤에 자꾸 십 퍼센트 따라오면서 십 퍼센트 부드러움이 들어가 있고, 그러니까 에코 기계가 볼 때 와, 이제서야 임자 만났다 하고 지가 일을 최대한 해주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이렇게 이쁘게 만들어주는 겁니다. 그래서 이쁜 애는 더 이쁘게 만들어주는 게 에코고, 거친 애는 아예 일을 안 해버리는 게 에코라는 그런 속성을 우리가 알고 계셔야 돼요. 잘하셨습니다. 보세요. 아무것도 없어요.
우와, 최고다. 기죽 났네.
아이고, 땀 많이 나. 진땀 뺐습니다. 자, 저희 이십삼 기 저기 동기 여러분 고생하셨고요. 이어지는.